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블라썸 세일에서 놓치면 후회할 미니PC 특가 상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의 책상 공간은 소중하니까 그 공간을 차지할 가치가 있는 미니PC만 엄선했습니다. 먼저 가격 폭탄을 투하자면 GMKtec K6 7840HS barebone 모델이 코인 할인 적용 시 단돈 $221.5, 국민농협 삼성 마스터카드 사용 시 $206.5라는 믿을 수 없는 가격에 판매 중입니다. 이 작은 녀석이 AMD 라이젠 7840HS와 라데온 780M 그래픽을 품고 있다니 마치 작은 몸에 슈퍼히어로 능력을 숨긴 앤트맨 같네요. 듀얼 팬 시스템으로 cooling도 완벽하게 처리해주니 게임 중에 내 PC가 용암보다 뜨거워 라고 외치는 일은 없을 겁니다. 메모리와 저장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16기가 512기가 모델이 할인코드 적용하면 $264.91, 마스터카드 사용 시 $249.91라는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더 경제적인 옵션을 찾으신다면 GMKtec M6 미니 PC가 있습니다. AMD R5 6600H를 탑재한 이 모델은 코인 할인과 할인코드를 적용하면 $181.53, 마스터카드 사용 시 $166.53라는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. 사무용으로는 완벽한 성능이며 가벼운 멀티미디어 작업도 거뜬히 처리합니다. 예산이 더 빠듯하신 분들을 위한 초특가 옵션도 있습니다. SOYO 미니 PC는 인텔 N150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16기가 램과 512기가 저장 공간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할인 적용 시 $122.7, 마스터카드 사용 시 $107.7라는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 가격에 와이파이 6까지 지원한다니 마치 패스트푸드 가격에 스테이크를 먹는 느낌이네요. 최신 사양을 원하신다면 GMKtec K8 Plus를 주목해보세요. AMD R7 8845HS와 라데온 780M 그래픽을 탑재한 이 모델은 할인 적용 시 $260.37, 비자카드나 마스터카드 사용 시 $245.37에 구매 가능합니다. 초저가 미니 PC를 찾으신다면 파이어벳 T8 PRO Plus 8기가 256기가가 할인 적용 시 $77.94라는 놀라운 가격에 판매 중입니다. 이 작은 녀석은 정말 초소형인데 마치 내가 작다고 무시하면 안 돼 라고 외치는 것 같네요. 마지막으로 GMKtec G3는 인텔 N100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할인 적용 시 $84.66라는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 모델은 바이오스 설정만 조금 손보면 성능이 크게 향상된다고 하니 마치 숨겨진 보물을 찾는 느낌이 들 겁니다. 지금 바로 알리익스프레스 블라썸 세일에서 여러분의 데스크톱을 작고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이 특가는 꽃이 지기 전에 사라질 테니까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